안녕하세요 여러분, 오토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그림을 그리게 됐는데요. 바로 책을 읽고 그림으로 리뷰해보는 영상입니다. 인플루엔셜에서 소설 미드나잇 라이브러리라는 책을 보내주셨는데요. 이 책을 읽고 제가 그림으로 한 장면을 만들어 볼 겁니다. 이 영상에는 책에 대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간략한 책 소개를 넘어가고 싶은 분들은 표시된 시간으로 넘어가 주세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아주 큰 스포가 있으니까 뒷부분도 조심해주세요. 책의 전체적인 내용을 아주 간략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주인공 노라 시드는 영국 베드퍼드에서 살고 있습니다. 어느 날 노라는 어떠한 결심 때문에 하루가 바뀌는 마성의 시간 0시 0분 0초에 자정의 도서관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상하게도 그곳은 시간이 흐르지 않고 어릴 적 체스를 자주 뒀던 학교 도서관 사서 선생님이 있었죠. 자정의 도서관의 책장엔 인생에서 지금 살아온 삶과 달리 다른 경우의 수를 선택했을 때 발생하는 또 다른 나의 삶에 관한 책이 빼곡하게 있었고, 자신의 삶에서 후회하는 일을 되돌려 만약 그때 이렇게 했다면 하는 삶들을 잠깐 살아보게 됩니다. 헤어졌던 남자친구 댄과 결혼해 작은 펍을 운영하는 삶, 어릴 적 재능이 있던 수영을 그만두지 않고 계속해서 올림픽에 나가 금메달리스트가 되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연설하는 성공한 삶, 어렸을 때부터 꿈인 아주 추운 남쪽의 극지방 빙하를 연구하며 살아가는 빙하학자가 되는 삶, 친오빠 조, 그의 친구 라비와 밴드를 계속해 록스타가 되어 수만 명의 사람들 앞에서 공연을 하는 명성을 쌓아 스타가 되는 삶 등등. 그 외에도 노라는 정말 다양하고 다채로운 삶을 살아보게 됩니다. 과연 노라는 현재보다 마음에 드는 삶을 찾아 살게 될까요? 제가 그려볼 그림은 노라가 가장 편안한 삶을 살 때의 장면입니다. 우울증도 없고 좋아하는 동물을 돌보는 직업을 갖고 강아지처럼 순수한 남자친구 딜런과 함께 하루하루 평범하지만 정말 소중하게 건강하게 살아간 삶입니다. 다른 삶과 달리 노라가 큰 스트레스 없이 죽을 뻔한 위험 없이 조금은 돈이 부족하더라도 행복하게 산 삶이 보는 동안 저도 정말 편안하고 차분하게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노라는 이보다 더 완벽한 삶이 있을 거라 생각했고 이 삶도 잠깐 머물렀다가 사라지죠. 그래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면이기에 한번 자세히 그려봅시다. 구글 어스를 통해 살면서 한 번도 안 가본 베드포드를 검색해보니 그레이트 우즈강에서 10분 정도 떨어진 곳에서 주택단지를 발견했는데 바로 옆에 수영장도 있고 road view를 통해 확인해보니 정말 제가 딱 책을 읽으며 상상했던 장면이었어요. 이 삶에서 노라는 거의 폐차 직전에 현대차를 탄다고 하는데 이 부분이 잔잔하게 웃겨서 마음에 들었어요. 다양한 삶을 경험해보며 노라가 타는 차나 사용하는 아이폰의 기종, 옆에 같이 살고 있는 사람처럼 바뀌는 것도 정말 많지만 정말 수많은 인생을 살아도 변하지 않는 것은 존재합니다. 항상 잠들기 전 침대 옆에 휴대폰을 두는 습관 같은 것과 항상 같은 배우를 좋아하고 내셔널 지오그래픽 잡지를 좋아하고 어린 시절 동안 자라오는 집 또한 대부분 변하지 않아요. 저는 그런 변함없는 부분이 좋아서 이렇게 편히 노라가 출근하는 장면을 상상했고 이 장면을 그려보고 싶어졌습니다.
책에 그림이 한 개도 없는 게 아쉬웠지만 오히려 그걸 더 세세하고 촘촘한 글로 표현해서 상상을 하며 머릿속으로 그려내는 데엔 큰 지장이 없었습니다. 좀 더 노라를 상상할 수 있는 포인트가 많았다면 노라가 직접 크게 나오는 그림을 그릴 수 있었을 텐데 표현이 적기도 했고 여러 러프 스케치 중에서 이 그림이 제일 좋았습니다. 나중에 제가 좀 더 쉽게 그릴 수 있는 실력이 된다면 다른 삶의 노라도 그려보고 싶네요. 책에는 정말 매력적인 장면이 많지만 다 알려드릴 수가 없는 게 아쉽네요. 책의 장면 장면이 눈으로 보여지는 것 같이 정말 재미있었고 단기간에 이렇게 빨리 읽은 책은 처음입니다. 이렇게 미드나잇 라이브러리에 노라가 가장 편안한 삶을 사는 모습을 그려봤습니다. 최대한 잘 그려보겠다고 계속 붙잡고 있다 보니 4시간 가까이 촬영본이 나왔어요. 이렇게 오랫동안 그려본 건 또 오랜만이네요. 최대한 편안하고 포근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영국에서 흔하지 않은 해가 잘 뜬 날을 표현했고, 원래는 이 장소를 4조각으로 나눠서 각각 다른 삶으로 이루어진 한 장면을 만들고 싶었는데 그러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약간 가을과 여름이 같이 있는 느낌으로 완성해 보았습니다. 그렇게 느껴지시나요? 중간중간 너무 힘들어서 그냥 다른 거 그릴까 하던 순간도 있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완성해서 이 그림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 삶이 만들어졌네요. 여러분들도 조금 힘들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여러분들의 삶을 완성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도 언젠가 책을 쓰게 된다면 헤이그 선배님처럼 누가 읽든 재밌고 쉽게 몰입할 수 있는 그런 책을 만들고 싶네요. 실제로 매트 헤이그 작가님은 20대 때 우울증을 겪었을 때의 경험에 대해 쓴 책이라고 합니다. 책으로 살아보지 못했던 새로운 세계를 펼쳐보며 우리가 각자 삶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후회나 정신적인 고통을 탐구하기 위해 이 미드나잇 라이브러리를 쓰셨다고 합니다. 책 중에서 철학을 좋아하던 노라는 중간중간 상황에 맞게 다양한 철학가들의 명언을 떠올리곤 하는 게 방황하고 있는 도움이 필요한 어린 독자를 향한 헤이그 작가님의 작은 메시지 같았어요. 또 제가 최근에 재밌게 봤던 영화 어바웃 타임 제작사에서 미드나잇 라이브러리 영화화가 확정되었다고 합니다. 제가 책을 읽으며 느꼈던 감정들이 영화로도 잘 느껴지게 만들어지면 좋겠고 자정의 도서관을 어떻게 표현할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재미있었던 부분, 궁금한 점, 이상한 점 댓글로 언제든지 적어주시고 도서 기대평과 함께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다시 한번 느껴보고 싶은 가장 즐거웠던 순간을 적어주세요. 추첨을 통해 5분께 미드나잇 라이브러리 책과 영상 속 그려진 그림, 추가로 저의 2개의 그림 엽서를 선물로 드립니다. 많은 참여 바라며 당첨자는 2주 뒤에 커뮤니티와 고정 댓글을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정의 도서관은 죽고 싶을 때 만들어져 삶과 죽음 사이에 있을 때 들어갈 수 있고 그때부터 시간이 멈춘다. 도서관에서의 후회의 책을 통해 인생에서의 모든 후회를 되돌릴 수 있다. 이제 그만 다른 삶을 사는 걸 그만두고 진짜 내 인생을 살고 싶을 때 도서관이 무너지고 시간이 흐르기 시작하며 밖으로 나와야 한다. 도서관의 책들은 모두 다른 초록색으로 이루어져 있고 후회의 책만이 회색으로 이루어져 있다. 자정의 도서관에서의 일은 모두 양자역학과 관련이 있다. 자정에 동시다발적으로 시작하며 살아있겠다는 선택을 끝으로 시간이 흘러감과 동시에 한 가지 삶만을 산다. 이 책은 노라가 11번째 통로 밑에서 세 번째 선반에 있던 아직 완성되지 않은 노라의 삶의 책이다. 이 책은 노라가 자정부터 1분 27초 동안 죽어있을 때 일어난 내용을 다루고 있다. 정말 수많은 인생을 살아도 변하지 않는 건 존재한다. 항상 잠들기 전 침대 옆에 휴대폰을 두는 습관 같은 것과 항상 같은 배우를 좋아하고 내셔널 지오그래픽 잡지를 좋아하고 삶에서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할 때 항상 그 상황에서 가장 나은 선택을 하는 것처럼 말이다.